안돼! 저 정상적인 거예요! <laughs> 잘못 쏴서 죽었어. 야, 내가 이거 술래 걸리면 안 돼. 제발 숨게 해줘요. 제발요. 저 숨고 싶어요.
변신할 사물을
오케이! 야, 미쳤다. 파일첩은 너무 사기니까 빨간색 커튼으로 한번 해줄게. 괜히 골랐나? 야, 생각보다 크다. 어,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급한 대로, 급한 대로 한 거 치곤 나쁘지 않았어. 과연 어디 있을까요? 자기 체력만 깎거든요. 이게 초반이 이래서 안 좋아. 초반에 혼자서 해야 되거든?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
뭐로 변신하냐, 나? 한번. <laughs> 살려주세요! 형님! 제가 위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제가 적의 위치를 압니다. 여기 있어요. 얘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얘 여기 있어요. 얘 여기 있어요. <laughs> 야, 나 도망갈래. 원래 사람은 먹고 먹히는 관계야.
Why are you running?
아! 불었잖아요! 자, 술래들. 오오오오오오오오오, 큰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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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났다. 가깝다, 가깝다. 봐봐봐, 얘 방풀하고 있어. <laughs> 봐봐, 봐봐, 봐봐. 이 자식 방풀하고 있네. 내가 목소리로만 이렇게 냈는데 갑자기 <laughs> 이 녀석, 이거 더러운 녀석, 이거, 이거. 조타를 방풀하고 있네. 양심 없네. <laughs> 얘 왜 죽었어? 양심에 걸려가지고 결국은 죽은 건가? 야, 이건, 이건 설마 이걸 알겠냐? 난 전혀 모를 곳으로 난 숨겠어.
술래에게 들키지 않도록 숨으세요.
그냥 가세요. 설마 설마 이걸 안다고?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
나 뭐로 변신하냐? 아, 나 어떡하지? 잠깐만, 하고 싶은 게 생겼어. 얘한테 씌워질려나?
何？
어, 근데 내가 시간 다 끌었다. 와, 동물원이야. 야, 큰일났다. 이거 은근히 좁다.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
오케이, 나이스! 좋아, 나부터. 아, 숲풀. 딱이지, 이건.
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아, 들어가야 돼, 여기.
게임 시작.
좋았어! 이건 모를 거다, 이 자식들아. 야, 잘 숨었다. 닭 진짜 잘 숨었다. 와, 대박. 야, 이거 그림이냐? 야, 모를 만도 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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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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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얘? 또 왔어? 가오사 누나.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가세요. 응, 아니야. 어, 이제 에이치피 신경 쓰시지?
오 초 후에 이 차 변신 시간이
오졌다! 그냥 가세요, 제발. 어떡하지?
이.
어떡하지? 어, 뭐야? 야, 이 닭 어떻게 변할까? 변신! <laughs> <laughs> 아, 이거는 근데 끝났다. 야, 저울개로 이거 딱 빼기 친 거 봐. 와, 얘는 뭐야. 야, 이걸 못 찾네, 사람들.
사물팀 승.
와, 잘 숨었다, 잘 숨었다. 나 뭐하지?
변신할 사물을
나 뭐하지? 야, 냉장고! 냉장고 가야지, 이건. 매점이나 이제 식당 쪽이겠죠? 어, 야, 이건 내 예상과 좀 다른데? 어, 매점 가자, 매점, 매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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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점으로 모여! <laughs> 야, 너무 어색하지 않냐? 야, 사랑보다 먼 우정보다는 가까운 사이냐, 우리? <laughs> 살려줘! 우리 둘이 살려줘! <laughs> 아, 근데 에바였어. 아, 내가 저기 안 들어갈 줄은 몰랐어. 아, 근데 진짜 이 사람들 입장에서 볼 땐 진짜 아무것도 모르겠다.
변신 시간이 시작됩니다.
나 뭔지 모르겠어. 아, 이거 따봉 드릴게요.
따봉.
이거 잘 숨었다. 은근 여기에 있어야 할 것처럼 생겼어. 은근히. 어, 뭔가 원래 어색할 만한데 은근히 뭔가 있어야 할 자리인 것 같긴 해. 와, 이거 못 맞췄어. 야, 이거, 야, 이거 못 맞췄는데? 야, 또 못 맞췄어. 야, 니들.
십, 구,
야!
칠,
<laughs> 야, 뭐냐, 이거 가워 내렸냐, 누가?
사물팀 승.
야, 대박이었다. 이번에 내가 술래일 것 같은데?
이.
느낌이 좀 그래.
술래가
아, 나 이런 촉은 잘 온단 말이야.
시작 전까지
은근히 여러분들 이런 뒤쪽에 숨는 나쁜 녀석들이 있거든요. 그거 잘 확인해야 돼요. 이런 거. 내가 여기 부분 다 내가 볼 테니까 얘들아 너희들은 다른 거 봐. 야, 뒤에 은근히 잘 봐. 은근히 요런 데 숨는 애들 있단 말이지. 이 녀석 어딜 속이려고? 어? 어디 저렇게 자연스럽게 농구 골대인 척하고 있어? 난 다 봤다고 이 자식아. 제가 방풀했다고요? 난 도대체 누구를 방풀하나? 야, 변신해봐. 나 보고 있다. 여러분 잘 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으면 변한 게 하나쯤 있을 거야. <laughs> 얘는 왜 죽었대?
변신할 사물을
변신! 진화시켜줘! 야, 어디 다른 데 숨어야 되지 않을까? 얘 너무 어색하지 않냐 이거? 이 정도는 돼야 좀 어? 느낌 있지. 와, 야, 야, 스탠드 아니냐, 이 정도면? <laughs> 야, 뭐야. 개 무서워. 카메라 이거 뭐야, 이거? 아, 야, 씨, 맵이 너무 넓어가지고 뭐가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배치된 장식 위치를 최대한 기억하세요.
그나마 봤던 데 갑시다. 아니네. 아니, 어딨어? 어, 잠깐만. 야, 뭐냐, 저거?
오 초 후에 이 차 변신 시간이 시작됩니다.
아니, 어쩐지, 어쩐지 뭔가 어색하다 했다. 야, 가만히 있어봐. 어?
오 초,
<laughs> 가만히 있어봐.
사,
변신한 게 하나쯤 있을 거야. <laughs>
버닝 타임.
어, 잘 찾았다. 어, 뭐야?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어째서 내가 찾아놓고선 놀랐다?
술래팀 곧 승리.
오! 숨는 거 해주세요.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
식품 보관 박스. 야, 상점가 어딨어? 제발요.
게임 시작.
오!
어, 어, 주위에서 죽어나가. 어. 아, 그럴싸해. 난 버텨야 돼. 테이라 진화시켜줘. 얘들아, 나 변신 마렵다. 어? 또 온다. 야, 이 새끼들아, 그냥 가. 나 아니야. 야, 씨. 다리가 안 좋다. 이거 이 차 변신해도 문제다, 이거. <laughs> 야! 야, 그냥 가, 이 새끼야! 야, 조졌다. 안 돼!
일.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
아, 아, 어떡하지? 제가 보고 있어. 아, 모르겠다. 테이라 진화시켜줘! <laughs> 안녕. <laughs> 예능감 살릴 수 있는 걸로. 안테나? 안테나 좋지. 야, 스카이라이프 가자, 스카이라이프! <laughs> 그래! 야, 스카이라이프 가! <laughs> 야, 우리 들키려나?
이.
야, 야, 야. <laughs> 안 들켰어? <laughs> 안 들켰어? 야, 에바야. 야, 이걸 어떻게 찾아? 아니, 이걸 어떻게 찾아! 야, 뭔데? 야, 얘는 뭔데 이렇게 그냥? 야, 이걸 안 들킨다고? 이게 살아남으면 좀 대박이긴 하다. 야, 이거 버닝 때까지 살아남으면 이 사람 그냥 끝판왕이다.
초
야, 에바야! 야! 에바야!
됩니다.
야! 이걸 산다고? 아니, 대놓고 이렇게 있는데!
십, 구,
<laughs> 에바야!
오, 사,
<laughs>
일. 사물팀 승리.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
어, 예. 야, 나랑 합작할 사람 없냐? 조졌네.
오, 사, 삼, 이, 일.
오, 좋아. 야, 이거 은근 잘 숨었어, 나. 아, 이거 알면 방풀이다, 진짜. 너무한다, 이거. 제발, 아무도 안 볼 때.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
정상적인 거 하나만 주세요, 정상적인 거. 안돼! 안돼! 저 정상적인 거예요! <laughs> 잘못 쏴서 죽었어. <laughs> 아, 아, 그래도 난 만족해. 한 명 죽였어. 한 명 죽였어. 잘, 잘못 쏴서 죽였어. 아, 예능감 쩔었네. 제가 여러분들 실력은 없어도 운빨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어? 야, 싱크대 좋다. 야, 탱크 뭐야 저거? 야, 탱크 뭐야? <laughs> 야, 이건 진짜 전혀 모르겠다. 아, 이거 너무 완벽하게 숨었지. 오, 야, 얘도 센스 조져. 오, 자전거 센스 좋고. 얘는 뭐야? 와, 비커 잘 숨었고. 야, 피아노 옆에다가 이 바이올린 기가 막히네. 센스 좋았다.
오 초 후에 이 차 변신 시간이 시작됩니다.
어떡하지? 그냥 가, 이 새끼들아!
사물을 선택하세요.
조졌다! 어! 어! 야, 야, 왼쪽 얘 때문에 안 될 것 같아! 자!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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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요! 그냥 가세요! 자연스럽죠? 자연스럽잖아. 여기서 이제 일하고, 요리하고, 형님! 아! 야, 되게 이상하지 않냐, 얘들아, 이거? 야, 컴퓨터 옆에 노트북을 누가 놔? 어, 얘만 남았다.
이, 일.
크, 대박.
사물팀 승리.
기름통 잘했다, 기름통. 기름통 잘해. 카스 이거 또 맵 새로운 거 여러 개 나오면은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여기까지만 하자. 어, 그 이상 하면은 노잼이야. 오케이?